안녕하세요. 강신우의 교회음악 강의를 맡아 진행하는 강신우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칼럼으로 손수 깎아서 만든 야구 방망이라는 제목의 칼럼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운동 경기는 이곳 뉴질랜드의 국기인 럭비 그리고 테니스와 미국의 프로야구입니다. 형평상 TV를 통해 시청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나의 취미생활 가운데 하나인 운동 경기들을 즐기기 위해서는 경기에 대한 룰은 물론이고 깊이 있는 경기에 대한 지식과 선수들에 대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한창 야구 시즌이어서 미국 프로야구 해설 유튜브 가운데 두 개를 매일 보고 있습니다. 이들의 해설과 경기 결과를 보면 통계에 기초한 분석이 과학적이며 야구 역사까지 광범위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의 한국 선수들의 활약까지 소개하니 더욱 관심을 갖게 됩니다. 운동경기 가운데 프로스포츠는 선수의 능력을 바탕으로 실력이 평가되는데 이는 승패와 성적이라는 가장 원초적인 결과에 기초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따른 대우는 그 폭이 너무 커서 재벌급의 선수와 근근히 생활을 이어가기도 어려운 상태의 선수까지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최고의 선수가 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신문에서 가십성의 재미있는 글을 읽은 기억이 있습니다. 한국 프로야구 초창기에 선수 선발에서 제외된 선수, 그리고 야구 동호인의 아마추어 선수들 가운데 선발 테스트를 통해 재능 있는 선수를 선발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선발 테스트를 통해 대단한 선수가 나왔는데 그 선수가 뒤에 홈런 왕은 물론 한국 프로 야구계의 전설이 된 장종훈 선수입니다.
신문의 기사는 공개 테스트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내용인즉 어느 한 청년이 생나무를 손수 깎아 만든 방맹이를 들고 나온 것입니다. 그는 깊은 산속에서 오랜 기간 수련 생활을 하며 타격 연습을 하여 투수의 모든 구질의 공을 공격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야구 유니폼이 아닌 도포 차림에 조금은 헝클어진 긴 머리의 청년이 아닌가 상상하여 봅니다. 결과는 여러분들이 상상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음악은 교회에서 사용하고 있는 실제적인 내용의 학문입니다. 찬송가학이라면 그 내용의 대부분이 현재 사용되는 찬송가에 있거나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교회의 전통과 역사가 짧아 우리에게는 생소하거나 알려져 있지 않은 찬송들이어서 현장감이 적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 외국교회 찬송가에는 희랍 찬송이나 라틴 찬송이 원형 그대로이거나 현대인이 부르기에 알맞게 편집된 곡들이 실제로 찬송가에 있고 예배에서도 부르고 있습니다. 가깝게는 독일 찬송이나 영국 찬송 가운데 학문적으로나 역사적으로 중요한 찬송들이 거의 찬송가들에 있고 예배에서 통상적으로 부르고 있어 이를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찬송들이 우리 찬송가에 많지 않고 소개되지 않아 우리에게 실제적이 아닌 학문을 위한 학문이 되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출판된 찬송가학 가운데 조명자 선생의 찬송가학이 교과서적인 책입니다. 그러나 이를 이해하고 소화하여 학생들에게 강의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 강의를 위해 우리 찬송가에 없는 찬송가 모음집을 만들어 학생들에게 소개하여 부르고 익혀야 할 것입니다. 이들이 뒤에 지도자가 되어 교회에서 지도하고 활용하는 가운데 한국교회 찬송의 발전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교회음악은 학문으로 대접받지 못할 뿐 아니라 학문적이거나 객관적이거나 구체적이지 않고 감성적이며 추상적인 언어의 유희장과 같다 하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그리고 교회 예배와 연관된 찬송가학이 마치 인문학에서와 같이 존재의 근본을 연구하는 형이상학과 같은 학문으로 학문을 위한 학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교회음악 입문이나 개론은 찬송가학이나 교회음악 문헌을 배우기 전에 이를 위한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찬송가학에서 사용되는 용어를 비롯한 기초 지식을 배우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찬송과 관계된 용어들, 운율에 대한 지식, 그리고 교회력에 대한 것이 그 대표적인 예라 하겠습니다. 한편 이 과정에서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는 찬송들을 배우고 익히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이를 위하여 교과 과정에 나타나는 찬송들을 모아 찬송가 부록의 사용은 꼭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많은 오르간 주자들이 독일 코랄, 독일 찬송이 주제가 된 오르간곡을 연주하나 그 곡이 우리 찬송가에 없거나 알려져 있지 않아 곡조와 찬송시 그리고 교회력과의 연관된 지식이 적어 예배에서 바르게 적용하지 못하는 경우를 종종 접하게 됩니다. 이러한 곡들은 연주회를 위한 음악이기보다는 예배에서 사용하는 음악으로 찬송시와 곡조 그리고 교회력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앞서 얘기한 이러한 수준의 강의를 모든 대학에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대학이나 신학대학을 상향 평준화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대학 몇 곳은 이 수준의 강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미국의 대학들과 신학대학들에도 그 수준의 차이가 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어느 분이 찬송가학 시간에 찬양가, 찬미가, 찬송가에 대한 한자 풀이식 강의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초기 한국교회 장로교의 찬송가는 찬양가였고 감리교는 찬미가라 하였습니다. 그 뒤에 장로교와 감리교가 연합하여 발행한 찬송가를 찬송가라 한 다음부터 찬송가라는 말이 일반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한자권인 나라에서 우리는 찬송가라 하나 일본은 찬미가이고 대만은 찬양가라 합니다. 독일의 찬송가를 코랄이라 부르고 영국의 찬송을 hymn이라 하는데 이는 우리말로 찬송이라는 뜻이며 결코 그 뜻이나 내용에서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성가대와 연관된 교회음악 강의에서 구약 성서에 기초하여 많은 강의를 하는데 교회의 성가대는 바빌론 포로시대 회당과 교회와의 연관은 있으나 솔로몬 시대와는 깊은 연관이 없는 것입니다. 회당 예배에서의 전통이 교회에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회당 예배에서 시편 사용에 대한 구체적인 영향과 회당에서 시편을 인도하던 칸토르의 전통이 교회로 이어진 것입니다. 유대교에서 예배와 관계된 유일한 유급직으로 성직자와 음악 지도자의 전통이 교회로 이어진 것입니다. 지금도 독일 교회에서는 음악 지도자를 칸토르라 합니다. 회당 예배에서 시편을 악기의 도움 없이 노래하였는데 이는 바빌론 포로 당시에 이교도들이 그들의 예배에서 악기를 사용하고 춤을 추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악기의 사용과 춤은 이교도의 것으로 철저히 배척하였습니다. 이러한 전통이 초대교회에 이어져 악기의 사용과 춤을 배격하게 된 것입니다. 교회음악 강의에서 신구약 성서의 어느 구절을 가지고 설명하는 것은 앞서 말한 찬송가에 대한 한자풀이 같은 내용으로 현실감이 없을 뿐 아니라 실제적이도 아닌 것입니다.
교회음악과 찬송가학 같은 분야는 교회음악과 찬송가학 같은 분야의 학문은 예배와 신앙생활에서 실제하는 것인데 학문에서 존재의 근본을 연구하는 형이상학으로의 도약은 없었으면 합니다. 한국교회 역사 100년이 훨씬 지난 현재에도 찬송가에 있는 악절 표시가 느림표로 이해되어 회중 찬송을 부르고 있습니다. 한국 찬송 가운데 많은 수의 찬송시는 강약조의 어세인데 약강조인 목거침마디 곡조로 작곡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는 운율과 어세에 대한 기초 지식이 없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19세기 말에 시작된 미국 부흥운동 당시 불리던 미국의 복음가가 한국교회 예배에서 가장 애창되는 찬송이라는 것입니다. 이들 복음가는 한국교회 초창기 찬송가에는 비교적 적은 수였으나 해방 이후 일부 찬송가의 거의 반수인 50%를 차지하게 되었고 현재 통일 찬송가에서는 그 수가 줄지 않았을 뿐 아니라 찬송가의 수준마저 낮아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지금 이 복음가들은 미국에서는 거의 잊혀져가는 지난 시대에 불리던 복음가인 것입니다. 교회 음악 지도자들의 찬송에 대한 발전과 변화를 위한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 문제는 한국교회의 구조적인 문제의 하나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앞장서야 하는 사람들이 바로 교회음악 지도자들밖에 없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학문에 대한 객관적인 지식이 아닌 자신이 나름대로 터득한 주관적인 지식은 한국 교회의 교회음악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일상과 취미생활인 스포츠 해설의 수준보다 내용에서 체계적이지 못한 것이 지금 한국 교회 음악의 현실이 아닐까 하는 것이 솔직한 심정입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